안녕하세요. 힐링 여행자입니다. 여러분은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습니까? 몇 등 했습니까? 학교 다닐 때는 공부 잘하는 사람이 이겁니다. 그렇죠? 학생 시절에 학교 다닐 때는 공부 잘하는 사람이 부러워요. 공부 잘하는 사람이 제일 이겁니다. 그러면 사회에서는 공부 잘하는 사람이, 학교에서 공부 잘했던 사람이 이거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학교에서와 사회에서는 틀립니다. 사회에서는 항상 깊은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바탕으로 결정이 됐으면 행동을 하고 실천을 하고 끝없이 다시 도전을 하고 이런 정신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깁니다. 행복은 성적순이 아닙니다. 공부를 잘하면 아무래도 사회에 나와서 성공할 확률은 높죠. 그런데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학교 친구들, 동창회 이런 데 한번 나가보시면 경험했죠. 주위의 친구들 학교 다닐 땐 공부 참 잘했어요. 저 사람은 별로 빛도 안 보여, 안 보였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공부 별로 못했던 사람인데 사회에서는 크게 성공한 경우 많이 봅니다. 학교에서의 공부하는 생활과 사회 인생의 생활은 틀리거든요. 학교에서는 제대로 안 가르쳐 줍니다. 경제, 돈, 재정, 뭐 경영 이런 거에 대해서 잘 안 가르쳐 주고 사회에 나와서 배우게 됩니다. 책 중에 어, 몰입이라는 책이 있어요. 어떻게 정신을 집중해서 몰입을 해야 되는지, 몰입을 하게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나, 나온 책이에요. 사람이 몰입을 해서 생각을 깊이 하게 되면은 습관이 됩니다. 생각을 자주 하게 되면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런데 의외로 생각 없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생각은 그 사람의 감정과 행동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생각을 할수록 행동이 신중해집니다. 생각을 할수록 행동이 빨라집니다. 생각을 할수록 감정이 풍부해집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깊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람이 노력한 만큼 얻을 수 있다는 걸 경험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노력을 멈출 수가 없어요. 내가 노력을 한 만큼 결과가 나옵니다. 그 결과의 뿌듯함을 보고 그 결과에 쌓아나가는 것을 보고 그 노력을 멈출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경험을 해봐야만 압니다. 어느 분야든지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이 말도 다 알죠. 흔한 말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어요. 티끌 모아 태산. 아주 흔한 말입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시작이 반이다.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몇 번 두드립니까? 몇 번 두드렸습니까? 열 번을 두드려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원하는, 내, 내가 원하는 성공의 삶의 문이 열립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세 번 만에 끝냅니다. 다섯 번 두드려보고 안 되니까 포기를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제일 나쁜 게 무엇인가 하면 게으름입니다. 사람이 부지런한 사람이 있고 게으른 사람이 있어요. 자, 이거 질문입니까? 누가 성공합니까? 나의 가장 큰 적은 게으름이에요. 무기력이에요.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그랬습니다. 내일로 미루지 않고 오늘 일을 하잖아요. 또 좋은 결과가 나와요. 그것은 어떤 결과인지 아무도 몰라요. 그런데 해보면 나타나요. 어떤 사람이 돼야 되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자, 어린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런데 이 아이는 태어나서부터 몸이 허약했어요. 집안도 아주 가난했어요. 어느 날 몸이 너무 많이 아파서 아버지가 병원에 데리고 갔어요. 돈이 없으니까 아버지가 그 아이를 병원에 버리고 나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아버지의 친구가 만류를 했어요. 병원비까지 대줬어요. 아들은, 아버지는 병을 다 고친 아들을 데리고 나와서 아들을 무술학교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돈 벌러 러시아로 떠났습니다. 이 어린, 어린 아들은 무술학교에 홀로 남아서 혹독한 훈련을 매일매일 받습니다. 온몸에 피멍이 들고 회초리 자국이 항상 남아 있었습니다. 그렇게 혹독한 과정을 거쳐서 아주 유명한 영화배우가 됐습니다. 영화를 찍기 전에도 이 사람은 글을 읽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영화 대본을 옆에서 읽어주면 그대로 따라서 외웠습니다. 글을 못 읽기 때문에 영화 대본을 옆에서 읽어주면 그대로 따라서 외우고 난 다음에 액션을 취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영화를 찍었는데 그 영화가 대박이 났습니다. 그 영화의 제목은 바로 취권입니다. 누구입니까? 취권. 세계적인 홍콩 무술스타 성룡입니다. 이 사람은 글도 읽을 줄 몰랐어요. 어린 시절에 그렇게 허약했답니다. 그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하고 부모하고 떨어져서 무술학교에서 혹독한 훈련을 거친 사람입니다. 지금은 세계적인 대스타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이 사람이 모아온 사천억 원이라는 재산을 사회에 환원한다 그랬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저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책을 보고 알았습니다. 사람은 그 험한 역경을 이겨낸 사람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사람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재능이 아닙니다. 노력입니다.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은 특별하게 됩니다. 재능만 믿고 노력이 없어 보세요. 될 것 같습니까? 재능이 없고 노력하는 사람을 재능이 있는 사람은 따라잡지를 못합니다. 게으른 사람보다 더 나쁜 것은 없습니다. 게으름처럼 치명적인 것은 없습니다. 이런 말 있어요. 인생 뭐 있어? 인생은 한방이야. 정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인생을 살면서 아주 비싼 대가를 치릅니다. 당신 혼자만 그 비싼 대가를 치릅니까? 아닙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부인과 자식들까지 그 비싼 대가를 치릅니다. 인생 뭐 있어? 인생은 한방? 아니에요. 그런 게 인생이 아닙니다. 농담으로 했겠죠. 다행입니다. 그러나 인생을 그렇게 생각을 한다 그러면 살면서 혹독한 대가를 꼭 치를 겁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경험을 겪었나? 나는 이 어려움, 역경, 가난함, 이거를 극복한 적이 있는가? 극복을 했으면 어떻게 극복을 했는가? 이런 역경, 어려움, 가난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경험을 했나? 내가 앞으로 더 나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되겠나? 나는 어떤 사람 되고 싶습니까? 어떤 인생이 되고 싶습니까? 어, 돈이라는 게 그래요. 돈의 가치를 계산을 할 때 미래의 그 돈의 가치와 지금의 돈의 가치가 틀립니다. 예를 들자면 지금 십만 원을 써요. 그 십만 원이 오 년 후, 십 년 후에 십만 원하고 똑같습니까? 돈의 가치는 점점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의 가치가 훨씬 큰 겁니다. 그러니 나이가 몇입니까? 빠를수록 좋은 겁니다. 인생은. 빨리 경험할수록 좋은 겁니다. 세월 빨리 흐릅니다. 저도 그랬어요. 나이 드신 분들이 금방 나이 먹는다. 너 금방 늙는다. 그래요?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나갔어요. 그런데 이 세월까지 왔습니다. 저도 말씀드립니다. 젊은 분들께. 세월 금방 지나갑니다. 당신도 금방 늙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지나갑니까? 저도 그랬으니까. 그런데 지나고 보니까 금방 오더군요. 지금의 가치와 미래의 가치는 분명히 틀려요. 지금의 가치가 더 소중하고 더 크다는 얘기입니다. 지금의 백만 원이 십, 십 년 후에 백만 원하고 같습니까? 지금의 인생 삶이 십 년 후하고 같습니까? 아닙니다. 지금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될까? 나 혼자가 아닙니다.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아시죠? 남자라면 수신제가 치국평천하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합니다. 힐링 여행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